안녕하세요. 산천 호피석 탐석입니다. 하늘이 완전 가을 하늘로 바뀌었네요. 며칠 전까지 푹푹 찌는 한여름이었는데 가을 느낌이 많이 납니다. 오전에 이렇게 <clears throat> 낙동 상류에 탐석을 하다가 호피석이 하나 이렇게 보이는 현장이 있어서 <clears throat> 동영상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이 호피석입니다. 네. 이 자호피 계열인데, 자호피석 계열인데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사이즈도 딱 조금 수마도 멋지게 됐습니다. 자, 뒷면은 뭐 전형적인 호피석의 이런 모습이지만, 아따. 자, 이렇게도 한번 보고, 또 <clears throat> 이렇게도 한번 보겠습니다. 색깔 좋지요? 오리지널 진땡이 호피석입니다. 아이고, 기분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또 탐석하고 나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